아, 그 누워있는 시체 하나 있지 않았어? 걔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도 할 수 있나?
어. 주인 맞나 보다. 아베게.
어이구.
아이고야.
음, 크라켄?
왜? 그런가.
이 사람 또 누구야?
얘가 마틴인가 보다.
할아버지. 수염 할아버지.
사람들 빨리빨리 봐놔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맞아 죽었네. 아이고, 사람 또 있잖아.
이 사람 생머리, 모자 쓴 사람,
옆에도 사람 하나 더 있어.
줄무늬 옷 입은 사람, 대머리. 사람 너무 많은데? 대머리 빡빡이. 문신.
쟤 반 자른 거야, 쟤?
오, 그러게. 헐. 여기도 사람 있는데? 누구 총 쏜다.
음.
경찰 옷 같은 거 입고 있어. 오, 오, 야, 사람 너무 많아. <laughs> 사람 너무 많아.
<laughs>
이거 어떻게 기억함?
갑자기 너무 많은 정보를 주는.
올라가지는 못한다.
음. 와, 이거 어떡하니, 이거?
야, 갑자기 사람 너무 많아.
아까는 맛배기였다. 파멸. 거꾸로 가고 있네.
음,
시체가 사고. 아까 걔 맞네? 우리 사진에서 봤다네.
그치? 이거를 뭐 해주겠다고 해야 돼? 압살?
아니, 압살은 아닐 것 같... 아니?
돛대.
저 돛대는 괴물 다리였어. 문어 다리였어.
문어가 돛대 들고 때렸지 않아?
그러니까 압살 아니고 다른 거 아니? 저 아까 타격 같은 거?
어디?
아니, 아니었나? 아까는 곤봉이 맞음이었구나. 저걸 압살하고 해야 돼?
그렇지 않아?
일단 그거 해봐, 그러면.
돛대에 깔려 죽은 거야?
이거 돛대.
돛대에 맞은 거 아니고?
맞았지만 어쨌든 깔려있을 거 아니야. 와, 다른 열 명이나 있었대.
음.
미쳤다. 어, 줄무늬 아저씨. 다 책갈피 고바나.
근데 그거 하면 뭐가 좋은 거야?
나중에 볼 때 좋다는데? 도와준 수염 아저씨 누구지? 어, 이 사람인가 보다. 마틴 아님, 이 사람?
그거 모르겠다. 저 위에 있는 아줌마들이 안에 있던 승객들 같은데.
음, 나오던 사람들인 것 같아.
음. 승객들 중에 하나일 것 같아.
어, 아까 죽은 사람이잖아.
어? 끝? 우리 여기서 누가 마틴 지칭하는지도 모름.
바로 옆에 있는 사람 아닐까? 도와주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벌벌 떨려.
이렇게 들들들들 거려? 이거 봐. 돛대잖아.
이거는 깔려 죽었다기보다는 때려쳐 죽인 거 아닌가?
돛대가 아닌가?
움직이긴.
응? 뭐지? 뭘 움직인다는 얘기야? <laughs> 응? 뭐지?
뭐야? 뭐가 움직여?
뭐 움직인다는 얘기야? 어, 여기 뭐 허연 거 있다.
어.
어, 여기서 또 보래.
뭐 이렇게도 되는구나.
어? 뭐지? 뭐야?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안 움직여지는데? 아, 아, 아. 따라가는 거다.
아까 반 잘려 죽은 애 얘기하는 거야.
헐, 시체가 생겼다.
그러게.
뜨뜻. 칼에 썰리는 소리가 나.
찢기는 소리.
아이고, 아이고.
나는 거기밖에 안 돼.
와, 이 사람 다리 하나 자름.
음, 사람이 많다잉.
응. 어, 아까 본 적 있는 아저씨인데.
아까 수염 아저씨 경찰 옷 입은.
어, 야 안에 염소 있다. 소? 염소? 하이파이브. <laughs> 줄무늬 옷 아저씨.
음,
대머리 빡빡이. 어, 여기도 동물 있다. 돼지.
돼지야?
왜 열두 명이나 있었어? 난 못 봤는데 그만큼. 우선,
얘는 찢겨 죽은 거 아니야? 찢겨 죽은.
아까 어, 어디,
맨 밑에 있어.
괴물한테 죽음 이런 것도 있지 않았나?
갈갈이는 아닌데? 반띵 낼 건데. 그냥 찢겨 죽음이 맞긴 한 것 같아.
괴물한테 죽었다고는 못하나 봐.
음,
아,
괴수. 맨 위에.
어디? 아, 이거.
음.
이 사람 또 모르는 사람이네?
<laughs>
어디 있었대?
너무 많은데 이거 책갈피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해놓으면 이 사람 거의 정보를 볼 때, 어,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이게 나온다는 것 같은데?
음. 아, 표시가?
응.
음.
안 중요하면 안 해놓는 게 나은가? <laughs> 중요한 걸 수도 있으니까 우선.
아, 책갈피 하나밖에 안 되나 본데? 아닌가?
기억 두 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책갈피 표시가 한 명밖에 안 떠갖고.
그래?
이제 끝 아니야? 그러면?
어, 또 부들부들부들 한다. 또 스페이스 봐야 되나?
드름드름.
누구야?
저 있다.
얘인가?
얘, 이 사람 죽었네. 이미 죽었네.
아, 지금 누구 어디 있는지 볼 거랬다. 아, 뭐야, 왜 도로 돌아가는데? 내비게이션 똑바로 해라. 어?
네? 응? 부메랑이?
뭔가 비명을 지르고. 뭐, 뭐야. 응? 사람, 사람이 있는데?
음, 찔렸네. 뭔가에. 촉수 같은 건가? 밧줄인가?
이건 뭐지?
잡혀간 거에다가
어, 거기다가 폭, 폭탄을 던졌나?
주먹으로. 그 아까 누나가 말한 그 아저씨.
응. 또 없나, 사람?
이게 끝인 거 같아. 그러니까 괴물 처음 나왔을 땐가?
그런가? 이 사람은 폭사라고 봐야 되나? <laughs> 아니면 이미 죽었나?
그렇지 않.
죽은 상태에서 된 건가?
복사.
하나밖에 안 되는 건가?
응, 그런 거 같아.
그러면 이, 이 집까지 나는 그 짓거리를 <laughs> 하고 싶다는 얘기죠.
그게 문신 애가 있었나 본데 방금 전에 화면에. 봤어?
못 봤는데, 문신.
어, 문 열려.
문신맨, 누가 문신맨이고? 얘인가?
얘인가? 꺼매갖고 배지다.
어, 문신이다.
아, 얘네.
문이 어디 있지, 근데?
저 맨 왼쪽에. 어. 어우, 사람을 너무 많이 죽네.
이걸 육십 명이나 해야 한단 말임.
어, 생겨났네, 그래도.
어, 여기 열렸다.
시체가. 그러네. 와.
어, 누구 대표 깔아주고.
안에 또 갈 수 있어?
와우.
안 열려? 열리네. 그 안에 뭐 없어?
응. 아,
아니, 저,
근데 뭐 없어.
그 옆에, 왼쪽에, 어, 거기. 안, 배 같은 거 안. 요람인지 뭔지. 없으면 됐어.
왜 안 열어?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미니까 손, 손, 그냥 놔두는데?
음.
아, 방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안에까지 안 봐도 되는 거야?
사실 이건 뭐 아무것도 없는가 본데?
저 일자로 된 것만 열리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
그런가 보다.
응? 오, 피, 칼,
어? 음. 안에 시체 있는 거니?
오.
어.
어, 잠깐 얘부터 볼까? 들어온 김에.
아니, 더 안 봐도 돼?
근데 방 위치 기억함?
음, 음. 맵은 다 클리어하고 봐야지.
다 본 듯함.
갑시다.
아이고, 저런.
방금 얘 선장님이라 그랬어?
몰라? 선장님 뭐 대포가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같긴 해. 어?
안에도 뭐 사람 많네.
많이 보던 할아버지.
다른 아저씨 같은데?
다른 할아버지라고?
그렇지 않을까? 저 뭐 이미 죽은 애 또 있네.
우와, 이거 머리가 없는데?
아까 반동가리 아님?
아니야, 반동가리 문신이었어.
그냥 문신이 허리 아님?
문신이 뭐?
문신이 반, 하반신이 일로 온 거 아님?
아니야, 그 문신이 여기 딱 허리 라인까지였어.
음, 끝인가 보다.
문 열거나 하는 건 안 되네.
이 사람이 아까 깔려 죽은 사람인가? 압살.
대포.
대 옆에 있는 사람이네, 바로.
아까 할아버지.
음,
이 사람이 그 얼굴 없는 시체 손잡고 있던 사람.
음.
부들부들부들. 또 가야 돼?
반동가리다. 아, 빨리 보여줘. <laughs>
뭔데?
반동가리.
뭐지? 일로 돌아왔는데?
그 실제 생겨나는 그런 신 같은 거.
어, 뭔가 또 소리가 징그러워.
그죠, 그죠. 빨리 도와서, 어, 어, 이게 뭔 일이야.
어머!
잘 배지도 않아요.
뭐야? 아, 대포가 터졌네.
문어다리인가?
그래서 얼굴이 날라갔네.
아, 아,
와, 사람 장마다.
대포 쓰러지면서,
어, 문신맨.
어, 그러네.
그냥 그러 이러면서 이 대포에 이 사람인가 누군가가 어.
응, 깔려 죽고.
그래서 아까 여기 옆에가 빵꾸 나 있었구나.
음, 얘는 뭐 들고 있는 거지? 아, 대포 밀어넣는 그거구나.
모르겠어. 아, 이건 불 붙이는 건가 봐. 불 붙어 있다. 그치?
대포 죽은 거는 폭사라고 봐야 되나? 뭐야?
어, 왜 두 명이야? 이런 죽은 사람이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
사진, 사진. 어씨, <laughs> 이게 누구세요? 시체 위치는 하나거든? 어?
어, 골무머리 아저씨다. 이게
응,
이 사람이거든?
응. 그러면 시체인 게 저 사람 아니야? 모자 쓰네?
그런 것 같아. 옷도 까맣고.
그러니까 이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사람인 거 아니야, 시체가. 시체로 인해서 둘 다 포함된 사람인 거 아니야?
압사? 압사는 아니지 않나?
이게 이거지 않을까?
그, 그런가? 그게 맞나? 응,
이건 누군지 모르니까.
응.
이 사람 뭐지?
이거 나가면은 못 봐?
왜 손 부들부들하고 있는데?
저거 하기 전에. 그래, 저 대포 쪽에 있는 사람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
둘 다 머리가 있는데 말이야. 이 사람인 것 같은데, 옷, 옷이 이 사람인 것 같은데?
그 왼쪽에 머리가 없는 거 아니야? 빡빡이 아니야? 응, 이 사람 같아. 얘 머리 없잖아. 빡빡이잖아.
응.
이 사람 같은데. 얘 이름을 모르니까. 아이?
어? 여기 사람이 있었어? 이 사람인가, 그럼?
그런가 보다. 얘는 깔려 죽었는데?
그러게. 왜 자꾸 꺼내다 말아.
저기도 사람이 있었구나. 이 화질구지라서 볼 수가 없네.
맞아. <laughs>
<laughs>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 화질구지입니다.
뭐야, 이 그대로 돌아갈 거면 대체.
그냥 시체만 추가해주는 느낌 같은데, 맵에. 그런 씬 같은. 그죠, 그죠.
에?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포수 같은데? 아까 그 빡빡이 있잖아, 빡빡이.
빡빡 여기 있는데?
음. 여기 다 포수네. 이, 이 사람. 그, 그 옆에 있는 쟤 같죠. 얘 압사당해.
근데 얘는 그 괴수한테 찌부됐는데?
응. 그니까 그 누워있던 애가 쟤 같아.
응, 그렇지. 방금 이거 시계 했는 애가 이 사람인 것 같아.
약간 삼백 나올 것 같이 생겼다.
그러니까.
레, 레오니다스 연기한 사람.
문신맨도 왠지 포수일 것 같아.
음, 음,
압사. 대포.
괴수.
괴수라고 해야 되나? 근데 대포에 깔려서 죽은 거야.
대포에 깔렸다기보다는 대포째로 괴수가 찌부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괴수가 대포를 잡고 찌부를 시킨 거 아니야?
응.
그럼 대포에 의해서 찌부가 된 거 아님? 아까 죽어있을 때도 대포에 깔려있어.
아니지. 아니지. 괴수가 잡았으니까 찌부된 거지.
그렇게 따지면 아까 돛대에 깔린 애도 괴수가 찌부시켜 죽인 거 아님?
괴수가 그걸 후려치는 거랑 직접 쥐가 찌부한 거랑은 다르지.
<laughs> 아니 기준을 모르겠네.
포수. 그래?
포병수 조수는 포병수 도와주는 애. 선원 선원식으로 돼 있네. 포수는 따로 없지. 포병수 있다. 포병수, 포병수 조수. 방금 전에 있던 애들 중에 저런 애가 있다는 소리인 것 같아.
그, 이, 이거 하기가 좀 애매하잖아.
응, 냅둬.
골무 아저씨.
골무 아저씨는 아직까지도 살아있다는 소리인 거. 마, 마지막 장까지 있었으니까.
응.
문 열려.
또각또각.
깔려주고.
이 사람 했지.
응, 복사 안 하게.
이 사람도 이제 방금 했고.
우리 방 안에 있는 애 찾으러 가야 돼. 얘.
이 사람 해서 절로 갔고.
어, 거기, 어, 그 방.